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태풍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도 비가 많이 오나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왔다 갔다 정신없습니다. 우산 안 갖고 가는 날 꼭 비가 오고 요즘에 그러네요. 여러분 작은 우산이라도 챙겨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근래에 제 방송을 새로 듣고 있다는 사람을 한 명 만났어요. 신앙 생활을 오래 한 것 같은데 새로운 교회를 만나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가 제 방송을 듣고 있다고 오늘 제가 <laughs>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제네요. 어제 이야기를 들어서요. 열심히 들으시라고 <laughs> 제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 가운데 하나가 그게 있었어요. 북한이 우리 쪽에 로켓포를 쏘고 우리는 거기에 대응하는 또 대포를 또 36발이나 쐈다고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합니다. 자, 제가 며칠 전에 아버지의 깃발이라고 하는 영화를 봤어요. 다 보지 않았고요. 어느 정도만 봤는데 그러면서 제가 뭘 느꼈냐면 여러분 전쟁 전쟁 쉽게 얘기하죠. 전쟁이 나버렸으면 좋겠다. 거기에서 말입니다. 정말 전쟁을 하자고 하고 그것을 시작하고 하는 사람들은요. 전혀 다 털끝 하나 다치지 않아요. 그런데 그냥 총을 쏘고 대포를 쏘고 죽어가야 하는 그 살들은 우리 아까운 청춘들과 우리의 피라는 거죠. 내 새끼들이라는 거예요. 어찌 전쟁이라고 하는 단어를 그렇게 쉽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까? 혹시라도 아버지의 깃발이라고 하는 그 영화를 보게 된다면 여러분 전쟁의 참상, 정말 끔찍한 이야기죠. 사람이 죽는 겁니다. 내 아이가 죽는 거고요. 우리가 사이코패스처럼 다른 사람이 죽었으니까 상관없어, 내 살 아니야, 내 새끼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정말 끔찍한 이야기예요. 얼마나 세상이 개인화되어 가고 얼마나 세상이 메말라가면 내 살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고 이야기합니까? 전쟁이 일어나서 어느 정도 사람이 죽어가야 된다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얼마 전에 영화 킹스맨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죠. 그 영화에 보면 사람을 임의로 조종해야 돼, 인구를 임의로 조종해야 된다. 뭐 환경 문제를 이야기해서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사람을 조종해야 된다. 그래서 사람에게 칩을 심고 그 칩으로 하여금 인간을 조종해서 싸워서 죽게 하죠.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동조해서 그 가운데 축제를 벌이는 장면이 있습니다. 내 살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모습, 그리고 수뇌부의 모습들에 대해서 제가 경악하지 않을 수 없고요. 구역질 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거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함부로 입에 전쟁이라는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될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제 생각은 그래요. 제가 군대를 안 갔다 왔냐고요? 예전에 몇 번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강원도 철원에 있는 15사단, 네, 강원도 철원 15사단에 근무했습니다. 강원도 철원에 있는 15사단. 그러니까 저도 철책 <laughs> 근무, 총 들고 서 있는 근무는 아니었습니다. 제가 주특기가 90mm 무반동총이었기 때문에 뒤에서 후방 지원이었습니다만은 어쨌든 뭐 아는 사람은 다 알 겁니다. <laughs> 아는 사람은 다 알 거고요. 그래서 열심히 군생활 하고 왔어요. 열심히 군생활, 철책에서 군생활 하고 왔고요. 이번에 북한의 목함지뢰가 거기 뭐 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도요. 가보면 아는 이야기예요. 가보면 아는 이야기고요. 네, 가보면 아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그랬어요. 어쨌든 그랬고, 여러분, 전쟁은 나서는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요즘에 자꾸 전쟁 이야기를 하고 어떤 의도가 있는 건지 어쩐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정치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전쟁은 절대로 안 된다. 그런 이야기나 그런 비슷한 것을 가지고 이용해 먹어서도 안 된다. 이것은 장난스럽게 서로 간에 해서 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이 걸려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오늘 본론을 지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목사의 이중직에 대한 이야기를 어느 교단에서, 제가 교단을 밝히진 않겠습니다. 어느 교단에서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목사의 이중직. 결론은 목사는 양이 내는 꼴로, 양이 내는 그 음식으로 먹고 살아야 된다. 이것이 결론이죠.
그런데 현실을 너무 무시한 거죠, 사실은. 우리 교회만 해도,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 서울교회만 해도요, 제가 교회에서 사례비라든가 아니면 제가 움직이는 비용이라든가 이런 걸 받는 비용이 한 푼도 없습니다. 아니, 원천적으로 줄 수가 없죠. 제가 살아가는 비용은 저와 아내가 경제활동을 해서 버는 비용이에요. 자, 목회자의 이중직. 좋습니다. 우리가 목사가 목회와 설교와 이런 것만을 위해서 모든 에너지를 쏟고 그러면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얼마나 <laughs> 편안한 일이겠습니까? 근데 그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사실은 점점 기독교 인구수는 줄어들고 더 이상 기독교로 새로 들어오는 인구수보다 빠져나가는 인구수, 그러니까 교회에 나오지 않는 인구수가 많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교회가 자립성장하기는 어렵다. 요즘에는 그런 말을 쓴다고 해요. 옛날에는 개척교회라는 말을 많이 썼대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지나면 이 개척교회가 기성교회로 이렇게 성장해서 들어간다고 하는데 지금은요, 개척교회라는 얘기를 쓰지 않는답니다. 쓰는 사람들 많이 있지만 개척교회라는 이야기보다도 작은 교회라고 하는 용어를 쓴대요. 더 이상 성장할 수 있는 한국의 기독교적인 구조가 되지 않기 때문에 대형교회들은 계속 커지겠죠. 대형교회들은 계속 커지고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작은 교회에서 누가 고생하려고 합니까? 안 해요. 힘들잖아요. 뭘 해야 되잖아요. 큰 교회 가면 익명성이 보장이 되는데요. 그럼 거기 가서 그냥 예배 드리고 내가 오늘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 예배를 때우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 예배를 때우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 오늘 그 자매님하고 이야기하면서 왜 기도가 바로바로 응답이 안 된다고 생각하느냐? 그건 우리 욕심 때문인 거다. 예배를 때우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배는 삶 전부가 하나님께 주신 것임을 알고 깨닫고 감사함으로 내가 살아가는 그 전체가 예배다. 숨 쉬며 살아가는 것조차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것이 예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말이에요. 이제는 더 이상 목회자의 이중직 이야기를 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어떻게 할 건데요? 누가 책임질 건데요? 목회자, 목사, 대부분의 아마 교단의 목사는 목사 안수를 받을 때 결혼하지 않으면 목사 안수를 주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싱글도 뭐랄까 특수한 상황, 그러니까 군목으로 가는 경우 아니면 뭐 선교사로 가는 경우 몇 가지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이 결혼을 한 사람에 한해서, 우리 침례교단도 얼마 전에 결혼한 남자에 대해서 목사 안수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조항을 이제 결혼한 자로 바꿨어요. 그래서 여자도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그러면 뭐 가장이라는 표현도 조금 저는 애매합니다만 어쨌든 경제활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지 먹고 살죠. 사모는 사모니까 가만히 있어야 되고, 목사는 목사니까 기도해야 되고, 기도만 하면, 예전에 이런 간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정말 쌀이 떨어져 가지고 새벽 기도하고 있는데 누가 와서 쌀을 교회 앞에 갖다 놓고 갔더라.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사실 저는 별로 경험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기도가 간절하지 않았나 어쨌나 모르겠습니다만은 모든 목회자가 다 이런 경험을 가질까요? 기도를 하지 않아서 그런 경험이 없는 걸까요? 목회자의 이중직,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야 돼요. 그것이 영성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인가요? 영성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제 예배에만 집중하고, 영성 있는 사람이니까 목회에만 집중하고 기도에만 집중하고, 그래서 죽으면요. 그래서 굶어 죽으면요. 그래서 목회를 포기하게 되면요. 그래서 교회 문을 월세가 없어서 닫게 되면요. 그럼 능력이 없다고 얘기할 건가요? 그러면 그 목사는 능력 없는 목사인가요? 지금 능력이 있고 없고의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 능력의 문제가 아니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목사의 이중직 할 수 있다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돈을 많이 벌어서 돈을 가지고 뭘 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목회자, 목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것을 교회에서 해결해 줄 수 있다면 감사한 일이죠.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고 해서 목사가, 우리 목사님 정말 기도 너무 열심히 하셔. 근데 우리는 목회자의 삶에 대한 고민을 가지지 않아요. 목사는 원래 그런 거야. 세상에 목사는 원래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목사는 맛있는 게 먹고 싶지 않답니까? 목사는 자기 가족에게 좋은 걸 사주고 싶지 않답니까? 우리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이 맛있는 게 먹고 싶으면 목사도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예요. 돈에 대해서 목사는 청빈해야 된다. 청빈해야죠. 깨끗해야죠. 그러나 돈을 벌지 말고 작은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떨어뜨리는 돈만 받고 살아라. 웃기잖아요. 지금 가능합니까? 그것 때문에 문 닫는 교회가, 그것 때문에 아내와 이혼하려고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그래서 실제로 어떤 목사님들은 밤에 대리운전도 하시고 택시운전도 하시고, 실제로 제가 경험한 이야기예요. 목회를 그만둔 경우도 숱하게 많으십니다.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상황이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인정하자고요. 목사도 필요하면 경제활동 할 수 있어야 돼요. 아니, 하도록 해야죠. 재능이 있고 능력이 있는데 그걸 못하게 할 거면 교회에서 목사 한 사람의 경제활동 정도를 못하게 할 거면 생활을 기본은 책임져 줘야죠. 밥 먹고 살 수 있도록은 해야죠. 교회 안에서 그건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교단에서 목사의 경제활동은 안 된다, 이렇게 못 박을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아니, 교회 사정에 맞춰서 이렇게 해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다고 목사가 돈 버니까 우리 헌금하지 말자, 이거는 또 아닌 얘기인 것 같고요. 헌금 많이 하십시오. 헌금 많이 해야 교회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무언가 일을 하기 위해서요, 뭘 하기 위해서는 헌금해야 돼요. 헌금 안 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럼 뭘로 여러분 교회에서 식사를 하실 겁니까? 공동체에 재정이 여유롭고 재정이 넉넉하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사업들 헌금 없이 어떻게 할 겁니까? 선교? 선교는 말로 합니까?
다 헌금으로 하는 거예요. 다 교회 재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헌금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 그 중심은 하나님께 다 드려지는 거지만 물질적인 그 돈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건강하게 사용되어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냉정하고 정말 건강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감정적으로 생각해서 목사를 가둬놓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비난하지 마십시오. 격려해 주세요. 격려해 주시고 여러분이 한 번 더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영적인 꼴을 주는 사람이래잖아요. 그렇게 저는 이 문제를 다가서야 된다고 봅니다. 한 가족의 생계의 문제로 넘치게 사는 건 저도 반대예요. 넘치게 사는 건 저도 반대고요. 어떤 목사님은 한 달에 2억 3천만 원 플러스 알파를 사용하신다고 해요. 받는다고 해요. 그건 좀 오바죠. 그건 좀 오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목사가 그렇게까지 받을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걸로 다 먹고 사는 것도 아닌데 남아서 뭐 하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그 자리에 계신 분은 뭐 더 받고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받기 싫은데 또 주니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좀 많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연봉이 아니라 월급이 2억 3천 플러스 뭐 알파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건 좀 오바라고 생각하고요. 정말 우리 작은 교회들, 소위 얘기하면 이제 시작하고 작은 교회들, 그리고 열심히 살려고 하는 교회들, 이런 교회들 목사들한테 관심 가져주면 그 목사들이 아니 우리 가족 살기 위해서, 예전에 많은 목회자의 아내들이 힘들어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목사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목회하면서, 뭐 전통적으로 우리 그랬었지 않습니까? 목사는 하나님께 주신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걸로만 먹어야 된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힘들게 살다 보니까 내 자식에게 뭐 하나도 해줄 수 없었던 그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잖아요. 누군들 자기 자식 귀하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목회자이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그런 상처는 주지 않고 싶어 하는 거죠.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돈에 욕심을 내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적어도 기본적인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돈은 필요하다. 그런데 교회에서 안 되는 재정 가지고 거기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헌금으로 짜는 거죠. 나 먹고 살게 해달라고. 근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말입니다. 목사가 상황이 되면, 상황이 또 안 되면 직업을 가질 수도 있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물론 직업을 가지는 목사가 돈 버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지는 않을 겁니다. 목사잖아요. 교회에서 설교 준비하는 것을 24시간 고민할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적어도 목사적인 양심을 가진 사람이라면 저는 그럴 거라고 믿어요. 그래야 내가 일한 것보다 더 열심히 설교하려고 하고 더 열심히 목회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게 목사예요. 목사는 그래요. 어쨌든 이번에 어느 그 모 교단에서 목사 이중직 금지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조금 고민을 해봤어요. 목사 이중직. 그러나 너무 거기에 목사를 가둬놓으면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절대로 긍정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이 제 생각입니다. 여기 동의할 수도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저 또한 우리 교회가 작기 때문에 교회에서 뭐 재정적인 걸 받는 게 아니라서 저 또한 열심히 살아갑니다. 제 아내랑 저랑. 그리고 저는 새벽에 방송하고 또 목회, 또 사람 만나고 또 전화하고 상담하고 그렇게 저는 목회해요. 주일날 토요일날 설교하고 그런 목사와 또 그런 성도가 함께하는 그런 교회, 또 그런 곳 속에서 서로 감사하고 서로 안녕, 안부를 물어주고 이런 교회가 저는 건강한 교회가 아닌가. 아니, 교회가 재정이 넉넉한데 왜 목사가 뭐하러 일을 합니까? 더 목회에 전념할 수 있도록 교회가 또 도와주고 그렇게 해주면 감사한 일이죠. 근데 안 되는데, <laughs> 교회 재정이 안 되는데 자꾸 교회 보고 달라 그러고 그러면은 서로 힘든 일 아니겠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교회에 부담을 느끼고 떠나는 거예요. 어찌되었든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교회의 모습은 조금 어떤 것이 건강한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사의 이중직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면 시대에 뒤떨어진 이야기 하지 말고 정말 목사님의 삶에 대한 우리들의 고민을 한번 나눠보자. 목사님 삶에 대해서 얼마나 여러분들이 고민했는가? 내 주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가 자꾸 와요. 오락가락합니다. 이제 비가 또 태풍이 올라온다고 하는데요. 비 피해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날 되기를 제가 기도해 봅니다. 크리스찬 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TV.